안녕하세요. 북팔로워 책따라기입니다. 제가 이번 주에는 시집 한 권, 에세이 두 권을 읽었어요. 그랬는데 아니 어떻게 된 게 따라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책을 다시 두 번, 세 번을 뒤적거렸어요. 그랬는데도 따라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? 없는데. 알아차리는 건 너무 늦었고 영상은 찍어야겠고. 그래서 일단 카페로 갔어요. 카페 사장님이랑 얘기도 좀 나누고 하면은 뭐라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갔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녹음이 하나도 안 됐더라고요. 답답해가지고 진짜 이런 거 찍을 때는 이렇게 될지도 모르고 그냥 좋아가지고 웃고 인사하고 난리 났죠. 그래도 재밌는 일이 좀 있었는데 책에서 나온 장소가 제가 있는 장소더라고요. 그걸 휴대폰으로 찍어놨는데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다음에는 휴대폰으로 다 찍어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시끄러운데 한 생각을 하자마자 소음이라는 챕터를 만났어요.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따라할 게 하나도 없었던 경우는 처음이라 가지고 당황하긴 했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아니, 책을 읽는다고 해서 모든 책에서 따라하고 싶은 것들을 발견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럴 땐 그냥 읽고 넘어가면 좋겠는데 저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책을 읽고 나서 하는 행동들이 있나요? 사진을 찍는다든지 인스타에 올린다든지 감상평을 쓴다든지 그런 게 있나요? 있으시다면 저한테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 영상 때도 활용해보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작업하는 영상 남겨놓고 먼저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진짜로 저랑 같이 책 따라 다닐래요?